안녕하세요. 마스터 첫문장 마천문 라이언 큐입니다. 네, 오늘은요 백이십육 강입니다. 명사와 그리고 preposition, 전치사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이렇게 영어는 명사에 어울리는 전치사가 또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또 형용사와 어울리는 전치사, 그리고 또 동사와 어울리는 전치사, 이렇게 남은 강의 이렇게 이어질 텐데요. 잘 보시고요. 또 여러분 걸로 완전히 만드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수많은 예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A입니다. 첫 번째는요, 이 명사 noun과 for의 이런 조합이에요. 자, 어떠한 것이 또 for랑 어울리는지 보겠습니다. A check for, 그리고 뒤에는 a sum of money, 돈의 어떤 합계가 들어가면 되겠고요. Check는 수표란 뜻입니다. 그래서 얼마짜리 수표라고 할 때는 for와 함께 쓰세요. They sent me a check for two hundred dollars. 그래서 이백 불짜리 수표를 보내왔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아, a check for a hundred dollars. 그래서 얼마짜리 수표. 두 번째는 a demand, a need. Demand는 이제 어떠한 수요란 뜻이죠. A need는 필요란 뜻인데 같이 뒤에 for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the company closed down. 문을 닫았습니다. 어, 왜요? Because there wasn't enough demand for its product. 아, 그 제품에 대해서 충분한 수요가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이제 회사 문을 닫아야만 했다. 이런 장면이네요. 그래서 어, demand for 다음에 its product. Product까지 같이 가져가는 게 좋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어떤 제품에 대한 수요가 wasn't enough. 음, 불충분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there's no excuse for behavior like that. 어떠한 변명도 통하지 않습니다. 그러한 행동에 대해서는. 네, 어떤 행동이길래요? 그러면서 좀 단호하게 얘기합니다. There's no need for it. 그럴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라는 거죠. 음, 약간 뭐 운전할 때, 그렇죠? 이렇게 뭐 새치기를 한다거나 뭐 깜빡이 켜지 않고 갑자기 확 들어오고 뭐 그런 거죠. 네. 안전운전 하세요. So there's no excuse for behavior like this, like that. There's no need for it. 그럴 필요 없잖아요. 다음은 a reason for. 뭐에 대한 이유가 되겠습니다. 아, a reason이 명사로 쓸 때는 뒤에 또 for가 쓰이는구나. The train was late. 기차가 늦었습니다. But nobody knew the reason for the delay. 하지만 그 누구도 알지 못했습니다. 바로 지연에 대한 이유에 대해서. 그 지연 사유에 대해서 아무도 몰랐대요. 뭐 방송도 안 나오고 아무도 모르고 뭐 그럴 수도 있죠. 네, 맞습니다. So the train was late, but nobody knew the reason for the delay. 이렇게요. 그래서 reason of라고 하지 않습니다. 뭐에 대한 이유는 reason for 라고 명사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Part A는 아, 이런 명사들은 뒤에 for와 함께 쓰이는구나 를 함께 봤고요. 두 번째는 of입니다. of. Of 참 많이 쓰이죠. 자, 대표적인 명사들이 이제 여기 모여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점, 그리고 어, 불리한 점입니다. 그래서 an advantage of, a disadvantage of 이렇게 쓰시면 되겠어요. 자, 이점, 좋은 점에 대해서 한번 볼까요? The advantage of living alone. 혼자 산다는 것의 이점은 is that you can do what you like. 바로 당신은 좋아하는 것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좋습니다. 네. 작가분이 혼자 사나요? <laughs> But there is an advantage to. 그쵸. 하지만 there is an advantage 다음에 to를 쓰게 되면은요, doing something 쓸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어, 혼자 사는 데 대한 이점은 이라고 할 때는 이제 of를 쓰는데요. There is와 함께 쓰이면은 뒤에 to in을 쓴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앞에 there is가 들어가면은 이점이 있다. 뭐에 대한 할 때는 to와 in을 씁니다. 조금 헷갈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주어처럼 그냥 advantage of 이렇게 들어가면은 뭐에 대한 이점이고요. There is 구문이다 하면은 뒤에 to와 in을 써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그래서 좋은 점이 있다. 뭐에 대해서 볼까요? There are many advantages. 많은 이점이 있습니다. To living alone. 혼자 사는 것에 대해서. 네. 글 쓰신 분이 확실히 혼자 사네요. 아니면 최근에 헤어졌거나. <laughs> 네, 좋습니다. To living alone. 많이 있대요. 이점이. Or in living alone. 둘 다 맞습니다. 네. There is 구문에서는 to나 in을 쓰고 그 밖에는 of를 쓴다. 정말 중요하죠? 다음. A cause, 이유죠. Of. 뭐에 대한 이유 얘기할 때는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the cause of the explosion. 맞습니다. 그 폭발이 일어난 이유는 is unknown. 저 어떤 사유 이유가 되겠죠. 그래서 그 폭발 원인이 되겠습니다. 원인, 원인으로 의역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그 폭발 원인은 is unknown. 바로 밝혀지지 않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그 밖에도 a photo, a picture, 지도, a map, a plan, a drawing, 그림. 다음에 of가 들어가요. 뭐에 대한 사진, 뭐에 대한 지도, 뭐에 대한 계획, 뭐에 대한 밑그림. 이렇게요. Rachel showed me some photos of her family. 네, Friends의 Rachel이 저에게 보여주었습니다. Some photos of her family. 그녀의 가족 사진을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제가 여기서 또 한번 설명드릴 부분이 있는데요.
That is a photo of me. 그렇죠? 이런 말이 있고요. That is my photo. 이런 말이 있다고 봤을 때 그 사진에 내가 나와 있는 사진이면은 이렇게 쓰셔야 돼요. That's a photo of me. 그 내 사진이야. 이렇게요. 그런데 이제 그 사진에 예를 들어서 개입니다. 개 사진이 있어요. 근데 어, 이 사진 누구 거죠? 어, that's my photo. 어, 그건 내 사진입니다. 내 소유를 나타낼 때는 my photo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누가 나와 있다라고 할 때는 of를 쓰는 거고요. 누구 거의 사진이 누구의 사진이다. 소유를 나타낼 때는 이때 소유격 my를 쓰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oh, sir, that's my photo. 이런 식으로요. 이, 이 누구야? 이 사진 나와 있는 사람. Oh, that is a photo of me. 그 나야. 그 사진 속의 주인공이. 어떤 차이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I had a map of the town. 그 마을 지도가 있었습니다. So I was able to find my way around. 그래서 혼자 돌아다닐 수 있었다. 이렇게 find my way around 하면은요. 이렇게 어떠한 마을을요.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예요. 네. 그래서 마을을 돌아다닐 수가 있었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네. 오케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of가 들어간 명사들 쭉 지켜봤고요. 어, 살펴봤고요. 여기에 대해 이것만 나와 있는 건 아니라는 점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그 밖에도 많이 있습니다. 자, C 함께 보겠습니다. C는 in인데요. In. 우리가 in 전치사 쓰는 것이 우리가 좀 약해요. 그래서 C 잘 봐주시기 바라고요. 어떤 느낌인지. 증가, 그죠? 감소, 또 뭐 증가, rise, 그리고 drop, 이제 하락이란 뜻인데요. 이 in 다음에 prices가 들어갑니다. 어떤 가격, 뭐 매출 이런 말들이 들어가요. 그래서 매출 증가, 매출 하락 이런 말들을 쓸 수가 있겠는데요. 함께 보실까요? There has been an increase in the number of traffic accidents recently. 그래서 최근 증가가 보여졌, 증가가 있었다. 어디에서? 교통사고 건수에 대해서. 그래서 교통사고 건수가 증가했다라는 거죠. 언제요? Recently, 최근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increase in 다음에 number 들어간다는 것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말씀드렸다시피 last year, 작년 was a bad one for the company. 작년 한 해는 그 회사에 있어서 좋은 한 해는 아니었다. 왜요? There was a big drop in sales. 네, 큰 매출 하락이 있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drop in, increase in, a rise in, decrease in 처럼 in 쓴 다음에는 어떠한 prices 혹은 numbers 들어간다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뭐에 있어서 상승, 하락이요.
자, 그리고 D 보겠습니다. Noun과 to, 그 toward를 쓴다는 것은 to와 toward의 느낌은 이제 이렇게 화살표가 어디로 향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한 예로 go to school 이란 말이 있지 않습니까? 자, 근데 그 밖에도 어떤 명사들이 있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Damage to, 뭐에 대한 피해란 뜻이죠. 아, damage 쓸 때 이제 to가 들어가는구나. The accident was my fault. 사고는 제 잘못이었습니다. 교통사고가 났나 봐요. So I had to pay for. 그래서 지불해야만 했습니다. 뭐에 대한? The damage to the other car. 네, 그 상대 측 자동차의 그 피해에 대한 보상을 내가 해야만 했다라고 할 때 pay for the damage to something 이렇게 얘기하시면 됩니다. 그리고요, 두 번째는 an invitation, 초대라고 하는 초대장이란 뜻의 바로 invitation도 to가 들어갑니다. 어디로의 초대 아니겠습니까? So to a party, to a wedding 등등이요. So, did you get an invitation to the party? 어, 파티 초대 받았니? 아니면은 파티 초대장 받았니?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 invitation이라고 하는 명사는 뒤에 to가 들어가는구나. 이렇게 기억해 주시고요. invitation의 동사가 뭘까요? 그렇죠. 네. Invite죠. Invite도 누굴 초대하다. somebody가 들어가고요. 그런 다음에 이 자리에 to가 들어가요. To. To my birthday, to my wedding 이런 식으로요. 자, invite가 들어가도 to가 여전히 들어가죠. 이렇게 동사든 그리고 또 명사든 이렇게 품사가 바뀔 때 한 가지 바뀌지 않는 원칙이 뒤에 붙는 전치사는 특징을 그대로 이어간다는 것. 이런 게 재밌어요. 그래서 invite가 들어간 문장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to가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한번 잘 들어보세요. 조이의 한 장면인데요. 조이가 이제 어학연수 과정을 밟아요. 좋아하는 여자가 이 수업을 듣는데 원어민인데 원어민인지, 원어민인지 아닌 척하면서 그 여자의 마음을 사로잡다가 왕따가 됐습니다. 근데 여기에 또 아웃사이더가 소냐라는 분이 계신데 소냐한테 물어보는 장면이에요. 한번 들어보시죠.
Hey, Sonia. You didn't get invited to the party either?
음, 들으셨나요? 한 번 더.
Hey, Sonia.
Hey Sonia,
You didn't get invited to the party either?
you didn't get invited to the party either. You didn't get invited to the party either. 이 말이었습니다. 천천히.
Hey, Sonia. You didn't get invited to the party either?
이 문장이에요. Hey Sonia, you didn't get invited to the party either. 음흠.
그래서 너 초대 못 받았냐? <laughs> You didn't get invited to the, 이 부분이 중요하죠. Get invited to the wedding party. 장소 쓰시고요. either는 조이도 못 받았거든요. 소냐 너도 못 받았니? 라고 이제 물어보는 거죠. 긍정은 to일 텐데 이제 not 들어갔으니까 부정으로 either. So you didn't get invited to the party either. 너도 초대 못 받았니? 이렇게 물어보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래서 get invited, 그렇죠? You didn't get an invitation. 이렇게 둘 다 쓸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음. 한 번 더 들어볼게요.
Hey, Sonia. You didn't get invited to the party either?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Hey Sonia, you didn't get invited to the party either. 네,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그래서 invitation은 to, invite to to를 쓸 수 있다라는 것. 그리고 다음은 solution인데요. solution은 이제 to가 들어갑니다. 마찬가지로 뭐에 대한 해결책이 되겠습니다. A key to 열쇠인데요. A door key. 그리고 어떤 해결책도 key를 쓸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A key to a successful English learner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Answer to 뭐의 질문에 대한 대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에 대한 해결, 뭐에 대한 열쇠, 뭐에 대한 대답, to를 쓴다는 것. 그리고 또 a reply 대답도 마찬가지고요. 어떤 편지에 대한 대답, 회신, a reaction to 뭐에 대한 반응 다 to를 쓴다는 거죠. 예문 보겠습니다. I hope we find the solution to the problem. 우리는 저는 희망합니다. 우리가 그 문제의 해결책을 발견하기를 이란 뜻이 되겠습니다. 이때도 a solution of the problem 하지 마세요. A solution to 명사. 다음은요. I was surprised at her reaction. 저는 그녀의 반응에 대해 놀랐습니다. To my suggestion. 제 제안에 대해. 그래서 제가 제안을 했는데 그 제안에 대한 반응이 예상 밖이었나 보죠. 그래서 I was surprised at. 이것도 중요합니다. I was surprised at. 뭐에 대해 놀라다. Her reaction to my suggestion. 내 제안에 대한 그녀의 반응에 대해서 놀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an attitude. 맞아요. attitude는 toward와 잘 어울립니다. 뭐에 대한 태도예요. 그래서 his attitude toward his job. 어, 그, 그는 그 직업에 대한 그의 태도가 is very negative. 무척 부정적이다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좀 부정적인 그런 예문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좀 뭐 매출이 크게 하락했다, 교통사고가 늘었다, 그리고 혼자 사는데 이점이 많다, 뭔가 아픔이 있는 듯한 그런 작가의 예문들 좋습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한 번 더. His attitude toward his job is very negative. 기억해 주세요. Attitude toward 명, 명사, 명사에 대한 태도.
끝으로 with가 들어갑니다. 그렇죠? With와 또 between 들어갈 수 있는데요. 어떤 명사가 뭐와 함께 뭐뭐 사이 어울리는지 살펴볼까요? 첫 번째 a relationship 관계, a connection 어떤 연관성, contact 어, 어떤 접촉, 연락 with 누구와 이런 식으로요. So, do you have a good relationship with your parents? 부모님이랑 사이 좋아? Do you have a good relationship with your parents? 부모님이랑 사이 좋아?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have a good relationship 뒤에 with를 쓴다라는 것. 다음은요. The police want to question a man. 네, 경찰은 바로 그 남자에게 질문을 하고 싶어 합니다. 뭐에 대해서요? In connection with the robbery. 네, 어떤 강도 행각에 대해서 연관성이 있는지. 그래서 그 강도 행각의 연관성이라고 할 때 connection with 명사 쓰는 거죠. 하지만 but a relationship, a connection, contact, a difference between two things. 그런데 이제 두 가지 이상 혹은 두 명의 사람 이상과 관련성이 있거나 관계가 있다라고 할 때는요. 뒤에는 이제 between을 쓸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무슨 말이냐 볼까요? Um, the police believe that there is no connection. 어, 경찰은 믿습니다. 관련성이 없다고. Between the two crimes. 이렇게요. 둘 이상이니까 두 범죄에 대해서 관련성이 없는 것으로 경찰은 판단하고 있다. 이렇게요. There are some differences. 어, 차이점이 있습니다. Between 뭐 사이요? British and American English. 물론 차이점이 다소 있죠. 그래서 어, 몇몇의 좀 차이점이 좀 있다라고 할 때 there are some differences between British and American English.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그래서 뭐뭐 사이에 어떠한 관련성을 얘기할 때는 between을 써보시기 바래요. Alright, 좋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어떠한 제 설명보다는 이렇게 용도, 어떤 쓰임에 대해서 이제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명사는 아, 이러한 전치사와 함께 쓰이는구나라는 것을 여러분께서 머리로 이해를 하시고 또 많은 경험을 통해서 또 예문을 통해서 여러분 것으로 만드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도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백이십칠 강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봐요. Bye!